안 빠질 텐데.
멋있는 옷인데
근데 이게 옷을 벗고 뿌려야 되는데?
불만. 아, 언니만 왜 브랜드?
아니요, 붙이는 거 해놓고. 진짜 왕관 써놓고.
일단.
보지 마세요.
연정팩 한 번만요. 괜찮아요.
그 블러셔 조금이 블러셔.
어, 양말 저기. 이거 제 전용 블러셔.
너무 동그란 거 아니에요? 조금이처럼?
이게 날라가요. 우주소녀 할 때는 이거보다 또 장밋빛을 쓰다가 핑크로 갈아탔어요. 아, 저는 그거 한 번 빠지면 그것만 써요.
수빈아, 볼터치. 방금 그 얘기하고 있었어?
어, 왜요?
어, 약간 지금 쪼꼬미야, 지금 여기.
어, 쌤!
쪼꼬미야.
아, 우리 블러셔에 막 누구 울어?
저, 저, 저 큐빅 보고 지금.
아, 그래? 나 지금 너무 진짜
수빈 언니식 개그예요. 내가 블러셔를 좀 과하게 하면 수빈 언니가 와서 루다야, 너 부끄러워? 너 열나? 막 이렇게 물어봐요.
아, 지는. 그냥 제가 같이 만나서 지도 블러셔. 거의 블러셔를 올리잖아요.
맞아.
블러셔가 있어.
속눈썹 보여주세요, 수빈.
제 포인트는 속눈썹인가 봐요.
또 오늘 속눈썹을 또 되게 그 속눈썹 잘 되는 마스카라로 하셨잖아요. 맞아. 유명한 마스카라.
제 속, 오늘 포인트는 속, 저는 속눈썹에 포인트를 줬고 루다는 블러셔로 포인트를 많이 줬네요.
똑같아요. 수빈님 원래 귀여워요.
아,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
애, 애기 수빈이 황소, 황소.
아, 좋다, 애기 캥거루.
고양이, 고양이.
아, 캥거루, 캥거루.
또 좋아해요, 캥거루.
네, 할게요.
캥거루.
보나 언니.
저는 어, 꽃사슴.
꽃사슴, 꽃사슴.
언니 꽃사슴 잘 어울려.
꽃사슴 잘 어울리지.
꽃등심 어때? 꽃등심.
뭐, 뭐 생각했어요, 언니는? 아, 저 검은 고양이를 생각하긴 했는데.
아.
꽃사슴 마음에 드네요.
고양이. 도둑 고양이로 적어주세요.
검은 고양이.
맞아요, 맞아요. 저 뜨개질해요. 아시죠?
근데 전 숙소에서 언니 뜨개질하는 거
아니, 네?
어, 저도요. 저희 둘이 같은 방인데.
그거는 너네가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그래.
아, 너네가.
아, 너네가. 제가 못 뜨고 계신지 우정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렸거든요. 그게 뭐냐면 뭐 수세미다 뭐 별의별 얘기 다 나왔는데 여러분 그거는 가방입니다.
에?
아, 그걸 어떻게 설거지를 해요?
전 세상에서 그런 가방을 본 적이 없는데.
아니에요. 곧 세상에 태어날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.
준비됐습니까?
네.
자, 갑니다.
수빈이 한다고?
시작!
아, 쉽다.
아, 이거.
쉬울 수 있지만 어려울 수도 있어.
아유.
망했다, 망했다. 그거 아니죠.
여기서 이기면 되죠.
그러니까 이거 이거 해야 되는.
자, 세상은 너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?
이거 이거.
네. One, two, three, 액션!
딴딴딴.
예쁜 척하고 있어요.
안 봐? 안 보고 싶어서.
실패했는데 예쁜 척이라도 해야죠. 그래요. 자,
자,
누구 편인 거예요?
전 아무 편도 아닌데.
자, 갑시다, 갑시다.
중립입니다. 자.
아, 잠깐만 힘 빼세요. 반칙해요.
아직 안 줬어요.
하나, 둘, 셋.
소리 지르기 대결 아니었어?
야, 너무 세게 받았어.
대박이야. 오늘은 엠카 일 위 후보예요.
소감이 어떤데요?
당황스럽네요.
팀을 정해야 될 텐데 아까 우리 일 교시 때 가정 시간에 했던 그 팀 그대로 가도록 하겠다.
어, 글로 가야 되네.
우리가 이겼네.
어, 졌다고 생각해.
또 수빈이야?
아, 잠깐만. 내가 행운의 아이콘인 거 모르시나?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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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려요.
누구시죠?
아실 거 없고요.
김미영 팀장인가요?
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요즘요?
네.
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세요?
네.
네.
왜요?
아, 별로 안 궁금한데 물어보래요.
아, 물어보래요?
<laughs> 네.
저 요즘 팔찌 만들고 있고요.
네. 네.
팔찌.
어, 팔찌 만들고 요즘에 부부의 세계 며칠 전에 끝나가지고 너무 아쉽고요.
네. 네. 컴백 준비는 안 하시나 봐요.
컴백 준비. 컴백 준비 진작에 마쳤죠.
저희가 심리 테스트, 네.
네.
하실 말 있으세요?
답정 나요, 우리.
아, 뭐 한 명만 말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알겠어요.
네.
말하겠습니다. 저희가 심리 테스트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, 이제.
힐링 캠프요?
아니, 심리 테스트요. 심리 테스트.
아, 심리 테스트, 심리 테스트.
네네.
네, 소개해주세요.
이거는 제가 저희 딱 노래를 듣고 떠올린 풍경인데 이게 뭐냐면 <laughs> 봄인데 저희가 이월에 데뷔했잖아요.
네. 네. 네.
봄이잖아요.
어디 봐서 봄이죠?
벚꽃이에요.
아.
벚꽃인데 이월이면 아직 눈이 덜 녹았어요.
오.
근데 이제 그 사이에서 우리가 피어난 거야.
위에 선인장인가요? 아.
그 아름다워.
오른쪽 위에 건 뭐예요?
너무 아름다운.
역시 꿈보다 해몽이라고.
이거요? 네. 벚꽃나무요.
아, 벚꽃나무예요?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렇게 막 했던 그 보라색 그거는 뭐예요?
흩날리는 거예요.
와.
바람.
강풍기로. 말은 잘하네요.
네, 양팀 어떤 분이 출전하시죠?
경공주!
오케이, 연정 씨.
오케이. 그리고 어, 그 다른 팀은?
저, 네.
네.
제가
언니 팀에선 보나 언니가
다 할 수 있어.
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레, 레,
네,
메. 가성으로 해, 가성.
아, 지금 귀를 잡아주시는 건가요?
아, 아.
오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나왔어요.
오.
뭐야? 나 쟤 하나 안 할래.
야, 패션 뭐야, 패션. 보면 모르니? 나 누군지 몰라?
어, 몰라. 네 입으로 얘기해봐. 몰라.
모니터 안 한 사람 나와. 모니터 안 한 사람 나와.
정이야, 정이야.
네, 육십구 년생이라서.
할머니 아니야? 할머니.
할머니는 아니고, 니 나와봐 일단. 니네 회사 어디야?
언주역 일 번 출구에서 직진한 오백 미터 정도는 나와.
저거 사실 내 땅이야. 내 땅이라. 네 땅이야. 내 땅이야.
내가 보기엔 이거 허언증 환자. 사투리 할 줄 아는 건 맞아? 내가 봤을 때 서울에 올라와 본 적 없을 것 같아.
자, 보나 씨 옆에 앉은 수빈의 술버릇은?
술버릇? 목소리가 한 백 톤이 올라간다.
자, 보나 씨, 수빈의 네. 술버릇. 목소리가 한 백 톤 올라간다.
그러니까 원래도 하이톤인데 약간 술을 잘 못 먹어요.
네. 음.
그래서 거의 안 먹는데 조금 먹고 취기가 올라오면 일단 목소리가 한참 올라가고요.
오, 궁금하다.
좀 귀여워, 애교가 많아져요. 그래서 막 언니 저 심장이 빨리 뛰어요 막 이래요.
네.
술을 진짜 잘 못 마시는데 마시면 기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
네. 아.
그래서, 그래서 제가 막 뛰어요. 일단 나가서 막 뛰어요.
뛰어다니고.
그러면 이제 같이 멤버들이 저를 잡으러 같이 뛰는 거예요.
어.
동네 한 바퀴를 해요.
어.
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와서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고 그러고 자요.
아,
저 아직도 기억나요.
빨리 뛰어요.
되게 순수하다.
원래 스킨십이 많은 친구가 아닌데 저한테 와가지고 언니 저 심장이 빨리 뛰어요.
네. 아.
자, 이제 별과 관련한 문제를 드릴 텐데 혹시 별로 일행시 가능합니까?
별이요?
별.
별이요?
네.
음...
자, 별.
별걸 다 시키시네요.
와우! 어, 대단한. 자, 진짜 갑자기 시켰는데 별.
어, 별꼴이야 정말.
부기 부기 부기야. 여러분의 부기를 up시켜드립니다.
아, 어떡해. 우정들 진짜 졸려 보여.
졸려? 피곤하자. 이거 꿈이야. 우린 하나도 안 졸려요. 이거 꿈이니까 한 번씩 이렇게 때려봐.
사실 난 지금 꿈속이야.
어, 진짜.
안 때려봐.
안 와? 네. 화이팅! 여러분 화이팅!